예수 믿으세요. 당신은 오늘도 만났나요? 위로받았나요? 이 세상 누가 나를 대신하여 목숨 버렸나요?
잠시 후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고통의 멍에 벗어버리세요. 예수 이름으로 마음 열고 주님 맞으세요.
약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기쁨이 넘쳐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약 칠 킬로미터 전방에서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예수 믿으세요.
약 오 킬로미터 전방에서 우회전합니다.
예수 믿으세요. 예수를 믿고 새롭게 되니 기쁨이 넘쳐요. 어둠 걷히고 새날이 되니 행복이 넘쳐요. 이전에 없던 평안을 얻으리 찬송이 넘쳐요. 샘솟는 기쁨 전해주어요. 예수 이름으로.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예수 믿으세요. 주를 믿는 자들은 행복해요. 영원한 생명 얻으리. 하나님 나라 그의 것이라. 주님 영접하세요. 주를 믿는 자들은 행복해요. 사망 권세 이기리. 영원한 생명 그의 것이라. 어서 예수 믿으세요. 할렐루야 아멘.
성경 말씀입니다. 잘 들으시기 바랍니다. 하늘에서 보냄을 받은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십니다.
잠시 후 신호 과속에 주의하십시오. 전방에 사고 다발 주의 구간입니다.
이제 곧 죽은 자들이 모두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대에 선다. 각각 자기가 살아온 행위대로 심판을 받는다.
멀리 보호구역에 진입하셨습니다. 주의하십시오.
모든 사람의 죄를 대신하여 죽은 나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바르게 살아온 사람도 다시 살아나 영생을 얻고 천국에 들어간다.
잠시 후 우회전합니다.
악을 행했던 자도 다시 살아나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영원한 지옥에 들어간다.
죽은 사람들이 모두 예수 그리스도에 의해 다시 살아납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 사람마다 자신이 행한 것에 따라 심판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배반하고 악을 행하는 자는 수치와 괴로움 가운데 의로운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믿고 천국을 기다리는 사람은 죄를 용서받고 영생을 얻습니다. 성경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입니다. 만물을 창조하신 분, 하나님은 오직 한 분이십니다. 하나님은 당신에게 생명과 모든 은혜를 주고 계십니다.